윤석열의 내란, 국회의원은 물론 전 대법원장과 현직 판사까지 불법 체포, 구금하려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법치주의의 근간이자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핵심인 사법권 독립에 대한 중대한 도전에 직면하였습니다. 국가수사본부 특별수사단이 조지호 경찰청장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12.3 내란 당시 여인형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전임 대법원장, 전임 대법관 및 중앙선거관리위원장에 더해 현직 부장판사의 위치까지 추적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이 부장판사에 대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 무죄를 선고한 부장판사라고 답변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전임 대법원장과 전임 대법관 및 중앙선관위원장은 물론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사건에서 무죄를 선고한 현직 부장판사마저 체포하려 했다는 사건은 그 자체로 법치국가의 기본 원칙을 무너뜨리는 중대 사안입니다. 입법부를 유린한 것은 물론 사법부마저 유린하려 했던 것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까지 모두 장악하려 했던 윤석열의 간악한 계획이 이루어졌다면 조선시대의 왕정보다 더 후퇴한 나라가 됐을 것입니다. 윤석열이 한시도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이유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태에 대해 다음과 같은 입장을 명확히 밝힙니다. 첫째, 입법부는 물론 사법부마저 유린한 윤석열은 탄핵안 가결 전이라도 당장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이 마땅하며 스스로 내려오지 않는다면 끌어내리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둘째, 또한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고 유린하려 했던 이에 관련된 모든 책임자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 우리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사법부의 독립성을 지키기 위한 모든 노력을 지속할 것이며 국민 여러분과 함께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길에 앞장설 것을 다짐합니다. 사법권에 대한 침해는 곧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법 앞에 모든 국민이 평등하다는 원칙이 훼손될 때 우리의 민주주의도 함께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 중대한 사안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굳건히 지키기 위한 우리 모두의 단호한 의지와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12월 13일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일동.
혹시 더 브리핑하실 분 계신가요? 예, 하시죠.
재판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현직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던 이 발상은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에서도 시도하지 않았던 독재적 발상입니다. 윤석열은 가장 극악한 최악의 독재자입니다. 아마 12.3 내란이 성공했다면 윤석열은 사법부를 압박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판결을 하도록 했을 게 자명합니다. 지금 당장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지금 당장 윤석열을 구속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현명하게 적극적으로 앞장서주셔서 12.3 내란이 이렇게 막아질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석열 씨가 검찰총장이던 시절에 판사 사찰을 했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판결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사찰까지 했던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계엄령을 발포하고 판사를 마구잡이로 끌어들여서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계엄령은 영장 없이 사람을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 마음대로 체포하겠다, 공포 정치를 하겠다라는 것이었죠. 그것이 간신히 막아져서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인데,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이 그나마 안전하게 된 것인데요. 이 윤석열의 미친 광기를 하루빨리 끝내야 됩니다. 윤석열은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의 적에 대해서 관용을 베풀지 않고 가장 강력한 처벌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윤석열 씨가 30년 이상 대한민국 사법체계에서 종사하면서 밥을 먹고 산 사람인데 이러한 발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경악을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불법적인 생각을 한 사람이 수사했던 모든 기소된 사건들은 다시 한번 모두 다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정말 이 12.3 내란을 제압하고 윤석열이 했던 모든 수사에 대해서 인권 침해적인 그리고 불법적인 일을 당하신 분들은 우리 법제사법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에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꼭 이런 것도 한번 논의를 해서 정의를 바로잡을 그날을 꼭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더 이상 하실 말씀이 없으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 고맙습니다.